안녕하세요, 코코맘이에요. 코코맘이 소닉 스피드 시뮬레이터에 왔는데 스핀이 새로 생겼나봐요. 오, 이거 뭐지? 왜 난 없지? 프리 스핀. 아, 코코맘은 이 캐릭터가 다 있어서 안 주나 보다.
뭐요?
헐, 기분 나빠. <laughs> 이 소닉 스킨은 이 친구죠. 예전에 아주 잠깐 나왔다가 사라진 태그 게임하고 막 그랬었는데 별 재미가 없었어요. <laughs> 그래도 코코맘은 얻어놨던 스킨이에요. 그리고 이 너클즈는 이 어드벤처 너클즈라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스핀으로 받을 수 있다니 너무 좋네요. 네 시간마다 한 번씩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해서 꼭 받길 바래요. 새로운 이벤트는 월드 사 뮤시티에 있다고 하는데 가기 전에 코코맘이 스킨을 받을 수 있는 코드를 가져왔습니다.
와우.
코드는 어디다 넣느냐? 여기 샵 눌러주시고 코드라고 있습니다. 여기에 적어주면 돼요. 이렇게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어드벤처 소닉을 받았어요. 오, 어떻게 생겼나 볼까요? 꺼내볼게요. 짜잔. 누구지? 누가 내 손목에 이런 걸 채워놓은 거야. <laughs> 이 소닉은 손목에 이런 링을 차고 있어요. 코드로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받으시길 바래요. 가볼까? 아, 이거 완전 그라인드 슈즈 소닉하고 비슷해. 걷는 것도, 소리도. 뭐야? 그래도 코드로 받을 수 있으니 너무 좋군. 오. 제가 또 다른 코드가 있는 것 같아서 코드를 알아봤는데 이게 될지 모르겠네. 헉, 됐는데? 뭘 받았지? 아, 차오. 차오 받았는데? 뭘 받았지?
뭔가를 받았는데 뭘 받았는지 몰라. 뭘 받았을까요, 여러분들? 코코맘이 뭘 받았는지 좀 알려주세요. 으쌰, 으쌰! 나는 코드 하나로 받을 수 있어. 그럼 친구들, 날 얻어보라고. 안녕.